응? 모자잖아. 세토스가 요즘 네 얘기를 자주 하던데.
이거 대풍기관 아니야? 너한테도 축제 참가를 권유하는 취미가 있나 보지?
아카데미아에 조사할 게 있어서 왔다가 네가 보이길래 인사한 것뿐이야. 하지만 너에게 흥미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. 혹시 일곱 성인의 소환 해?
안 해.
그럼 다행이네.
뭐?
네가 카드 게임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
안 한다고.
네 덱은 모자란 덱이 될 거야.
아,
손에 손잡.
아주 훌륭한 개그였어.
이게 재밌어?